저희는 원룸에서 알콩달콩 살고 있는 30대 초반의 신혼부부입니다. 저희는 한 2억이 넘는 돈을 모았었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 원룸 월세를 선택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투자를 통해 돈을 많이 잃은 경험도 있기 때문입니다. 좀 빠르게 투자를 했었고 불나방과 같이 투자를 하면서 주식으로 약 1억 정도를 잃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이것 때문에 1억을 순삭시켰고 여러분들은 저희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주식과 부동산 투자를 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 남편이 주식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남편은 주식 단타로 약 2달 만에 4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실현했었고 자신감은 아주 하늘을 솟았습니다. 어깨뽕이 아주 차올랐죠. 그러면서 이젠 단타가 아닌 좀 더 장기 투자를 가자고 생각했습니다. 레버리지. 어둠의 기운이 스물스물 몰려오는 게 느껴지시나요? 당시에 남편은 장기 투자로 마음을 돌리면서 경제 잡지며 유튜브며 많이 보고 종목 하나를 골랐습니다. 풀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남편이 모았던 돈과 레버리지까지 해서 총 약 4억이 넘는 돈을 한 종목에 투자를 했었고, 주식 신용대출은 유지해야 하는 담보 비율이란 게 있습니다. 투자할 당시에는 그 담보 비율이 너무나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이게 저희에게 위협이 될 거란 생각을 못했습니다. 시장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면서 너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던 저희는 현금 보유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증거금을 통해 담보 비율을 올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고 결국 반대매매를 당했습니다. 당시에 반대매매로 약 7천만 원을 청산당하고 다른 주식으로 손실이 더 나서 약 1억 손실을 확정했습니다. 남편이 반대매매로 청산당했다는 얘기를 했을 때 진짜 회사에서 일이 손에 잡히지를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남편 탓만 할 수 없었던 건 저 역시도 그 투자에 동의를 했던 거니까요. 무지했고 무모했습니다. 저희가 월급의 70%는 저축과 이자 비용 충당에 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옷도 안 사입고 비싼 음식이 먹고 싶어도 참고 신혼여행도 제주도로 갔다 왔습니다. 그러면서 지냈는데 이렇게 돈을 잃고 나니 정말 허망하더라고요. 그런데 한편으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억이란 돈을 잃었지만 그래도 빚더미에 올라앉은 건 아니니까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고요. 젊을 때 이런 일을 겪었으니 다시 일어설 수 있다. 그리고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말자. 고 다짐하면서 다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리라 다짐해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무리한 투자를 했느냐부터 되짚어봤습니다. 바로 조급함, 욕심, 탐욕. 남편이 처음 단타를 시작했을 때는 하루에 10만 원만 벌어보자 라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약 2달 만에 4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실현하니 자신감이 뿜뿜했고 그게 자만이 된 거죠. 한 종목에 한 번에 큰 돈을 담는 것 자체가 조급했고 욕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감당 가능한 레버리지가 뭔 줄도 모르고 무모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떨어질 줄은 몰랐죠. 저희는 이렇게 약 1억 정도 손실을 확정하고 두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째, 순자산의 20%는 현금으로 보유한다. 이번에 현금은 소화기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경제 상황은 어떤 변수로 어떻게 변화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비상 소화기처럼 항상 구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 빨리 부자가 되려 하지 말자. 빨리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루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파이어족을 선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조급했고 욕심을 부렸습니다. 절대 절대 주식 신용대출은 하지 마세요. 욕심에 눈이 멀어서 하다가 초심자의 행운으로 뽕에 취하다가 저희처럼 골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투자하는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투자는 앞으로도 평생 해야 되는 거고 젊을 때, 아직 일을 할 수 있을 때, 이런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이런 경험을 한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투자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런 경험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